창호 종류가 되게 많은데.
옵션들이 다릅니다. 이 제품은 틸트 앤 턴, 밑에 있으면 잠금, 가운데 있으면 열림, 위로 올라가면 틸트되는 가장 스탠다드 제품입니다. 경첩도 이렇게 노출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을 보시면 동일한 tilt and turn이지만 경첩이 위아래로 경첩이 없습니다. 히든 경첩이라고 하는데 문을 열었을 때 경첩이 안에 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에 숨어져 있어요. 히든 경첩과 노출 경첩에 있어서는 금액 차이가 조금 차이가 납니다. 히든 경첩은 깔끔한 아름다움이 있고 고무 패킹, 가스켓이, 히든 경첩은 사면이 고르게 가스켓에서 압착이 이루어질 수가 있어서 기능적으로도 조금 더 우수하긴 하지만 노출 경첩보다는 비용이 조금 더 올라갑니다. 패시브 하우스나 이제 이렇게 인증받는 주택에 있어서는 히든 타입의 경첩을 많이들 사용을 하시는데, 그렇죠. 비싸고 이쁘고 기능적으로도 이건 고무 가스켓이 눌리지가 않아요. 노출 경첩을 많이 쓰는 이유는 금액적인 부분도 있지만 문을 열고 닫을 때에 조금 더 부드럽습니다. 회전하는 게 조금 더 부드러워요. 실질적으로 기밀력은 거의 좀 비슷한 수준으로 나오고 있습니다.